자, 두 번째는 무슨 법칙? 코사인 법칙이지. 맞아요? 자, 코사인 법칙은 이제 공식이 좀 복잡하죠. 자, 무슨 변? 세 변의 길이가 있고 마주보는 각이 이렇게 존재했을 때, 맞아요?
네.
자, 공식이 똑같은 건데 이제 식의 모양을 바꿔서 두 종류야. 무슨 제곱? A 제곱은 B 제곱 더하기 마이너스 2bc 곱하기 코사인 A.
C
기억나? 반대로 무슨 제곱? B 제곱은 A 제곱 더하기 C의 제곱 마이너스 2ac 곱하기 코사인 B. 맞아요? 그 다음에 C의 제곱은 A 제곱 더하기 B의 제곱 마이너스 2ab 곱하기 코사인 C. 맞아?
네.
그럼 여기만 볼게. 자, A제곱 기준으로 이 A제곱 찾으려고 두 변과 그 사이 무슨 각? 끼인 각을 알아야 되겠지. 그래서 첫 번째 이 법칙은 언제 쓰느냐? 우리 삼각형의 합동 조건 중에 있잖아. 뭐야? S, A, S처럼. 이해됐어요? 두 변과 그 사이 무슨 각? 끼인 각 할 때. 이해됐어요?
네.
자, 근데 이 사인 법칙의 응용 버전이 또 있죠. 여기 오른쪽 공간에 화살표를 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여기 표기돼 있는데 어떻게 돼? 무슨 제곱? 뭐는?
코사인.
코사인 A는 맞아? 자, 그럼 얘가 일로 건너간 거지? 건너가서 나눠줄 거니까 분모는 2bc가 되겠지? 분자는 b의 제곱 더하기 c의 제곱 빼기 무슨 제곱? A 제곱이라는 공식이 생겨 안 생겨?
예.
맞아? 얘는 반대로 또 똑같은 원리로 코사인 누구는? 자, 각 B야. 맞아? 그럼 B랑 관련 없는 게 뭐야? AC지?
네.
그러니까 2AC A제곱 C제곱 빼기 무슨 제곱?
B제곱.
이해돼? 세 번째 코사인 누구는? C지? 자, 각 C랑 관련 없는 변이 AB지?
네.
그럼 2A분의 무슨 제곱?
A제곱 B제곱 빼기
맞아? 그럼 이거는 이 각 하나 찾아내는데 변 세 개를 알면 되지. 뭐다? SSS. 이해됐어요? 세 변의 길이가 주어졌을 때 우리는 뭐다? 코사인 법칙을 쓸 수 있지 않을까. 이해됐어요? 자, 그럼 이제 아까 앞에 사인 법칙에서 뭐 하나 빼먹었는데 이제 기억났어. 사인 이제 기본적인 거지만 사인에서도 둔각이 나올 수도 있지. 왜냐면 지금 이 사인 법칙과 코사인 법칙은 어쨌든 어디 안에서? 삼각형 안에서니까 몇 도 이하야? 180도 이하에서 모든 각이 형성이 돼야 안 돼. 그래서 사인에서는 둔각이 어떻게 돼? 그래서 사인 120도와 우리가 관심 있는 건 사인 135도와 사인 몇 도지? 150도지? 근데 얘는 누구랑 같아? 180에서 빼면 되잖아. 얘는 사인 60이랑 같지? 얘는 사인 45도랑 같지? 왜? 90 더하기 45니까. 얘는 90 더하기 30이니까. 이해됐어요? 얘는 90 더하기 60이잖아. 그러니까 사인 얘는 몇 도지?
이렇게 되겠지. 그래서 값이 다 양수란 말이야. 근데 코사인에서는 어떤 특징이 있지?
음수.
코사인 120도는 당연히 누구야? 60이랑 같은데 음수지. 왜?
143.
올사탄코 이사분면의 각이니까. 이젠 이해되지? 코사인 135도는 음수 코사인 45도가 될 것이고, 코사인 누구는?
음수 코사인 45. 50.
150도는 음수 코사인 30도가 되겠다.
코사인 30.
이해됐어요?
네.
반드시 암기해 놓으셔야 되겠죠. 이해됐어요?
네.
여기까지만 기억하시면 돼요. 별로 어려운 건 없지?
네.
그래서 코사인 법칙은 중요한 거는 뭐랑 관련이 없다. 일단 기본적으로 원이랑 아무 관련이 없습니다. 이해돼? 하지만 잘 들으세요. 삼각형의 모양이 어떻게 그려지든지 간에 그 안에 내접하는 원과 뭐하는 원, 외접하는 원은 무조건 생각할 수 있습니다.
외전.
알겠어요? 그래서 이거 내심, 외심 이해됐어요?
20.
오케이. 하지만 일단 코사인 법칙 자체는 일단 직접적인 관련은 없다. 여기가 동의돼?
네.
예.
자, 그러면 코사인 법칙 한번 살펴볼게요. 자, 문제 한번 보겠습니다. 대표형 1번. 자, 코사인 법칙인데 그림이 자, 무슨 선? 각의 이등분선.
2등분.
기억나?
네.
자, 이 도형 알아야지. 몇 대 몇은? 1대 2는 1-대 2- 기억나? 이거 정말 많이 쓰는 겁니다. 자, 여기가 A, 여기가 B, 여기가 C, 여기가 D. 각의 이등분선이고 여기가 4고 5니까 여기도 4A, 5A 이렇게 되겠지.
네.
맞습니까?
네.
맞습니까? 자, 그럼 지금 문제에서 코사인 A의 값이 얼마야? 8분의 1이면 알지?
네.
그럼 두 변과 그 다음에 무슨 각?
긴.
끼인 각 알지?
네.
다시 뭐라고? 두 변과?
즉.
그 사이 끼인 각을 아니까 나는 이 변의 길이를 x라고 하면 x제곱은 하고 식을 만들어져 안 만들어져?
네.
자연스럽게, 그지? 자, 그럼 어떻게 돼?
네.
이거 아닌 변 뭐의 제곱? 16이라 쓰지 마세요. 공식의 패턴이 익숙해져야 돼. 4의 제곱, 그 다음 무슨 제곱?
5의
마이너스 2 곱하기 4 곱하기 5. 이해됐어요? 확인 차원에서. 그 다음에 코사인 A다.
사인.
이렇게 되겠지. 자, 시험 문제 어렵게 나오면 지금 여기서는 코사인 A가 8분의 1이라는 걸 주어졌지만 만약에 무슨 A야? 사인 A다 라고 주어지잖아? 그럼 이 사인 A에서 거꾸로 뭐야? 코사인 A 찾아낼 수 있어 없어?
있어요.
있지. 삼각형 각 A에서 찾아져 안 찾아져?
네.
이해돼? 그러니까 사인이든 코사인이든 탄젠트든 뭔가 하나의 정보가 주어지면 얘는 다 나타내는 거야. 동의돼?
네.
이렇게 되겠네?
네.
근데 코사인 A가 얼마야? 지우고 8분의 1이죠.
8분의 1. 네.
자, 그럼 계산을 해내면 4, 4, 16, 5, 5, 25, 2, 4, 8 사라지지? 빼기 5지? 맞아?
네.
그럼 얘는 얼마지? 20 더하기 16이니까 36이어서 x의 값이 얼마라는 거야?
30, 6.
6이라는 거지. 맞아?
네.
자, x값이 6이니까 그럼 6이 이만큼에 해당하는 실제 길이는 전체 길이 6인데 비례 배분 얼마만큼이야?
9분의 네.
9분의 4만큼이지. 자, 따라서 어떻게 돼? 약분하면 3, 2, 6, 3, 3은 9, 3분의 얼마다?
8.
8이다. 맞아? 두 번째 거는 6 곱하기 9분의 5지? 약분하면 3, 2, 6, 3, 3은 9. 얘는 3분의 얼마다?
3분의 10.
10이다. 여기까지가 코사인 A가 8분의 1인 삼각형 ABC가 있다. 거기까지 해석을 한 겁니다. 이해됐어요?
네.
자, 그런 다음에 각의 이등분선이 만나는 점을 D라고 할 때 최종적으로 구하는 건 선분?
AD.
자, 이 선분 AD를 어떻게 찾냐는 거야. 자, 이거는 옆에 필기를 하나 해놓을게요. 그러니까 이 변의 길이가 X지? 이해돼?
네.
이 X를 찾아내는 방법이 크게 두 가지가 있습니다. 하나는 뭘로 찾아내는 거야?
넓이.
넓이. 무슨 말이냐? A, B, C, D라고 하면 삼각형 전체 넓이 ABC는 삼각형 AB 더하기 삼각형 ACD 이렇게 될 거 아니야. 그럼 우리가 앞에서 배운 삼각형의 넓이, 뒤에서 우리 니제를 배울 때 삼각형 넓이 구하는 공식 뭐야? 두 변과 그 사이 끼인 각 아니야?
단위인가? 네.
맞아?
네.
그래서 지금 두 변과 그 사이 끼인 각의 사인각 알지? 그 다음 어떻게 돼? 이렇게 두 변과 그 사이 끼인 각에서 X 사용돼 안 돼?
돼요.
여기서도 사용이 되지? 근데 그렇게 풀려면 단점이 있어. 뭐를 알아야 돼?
각.
이 각을 알아야 돼. 그러니까 이때는 언제가 나올까? 이 각이 특수각일 때만. 이등분해도 내가 각을 알 때만. 그러니까 나올 건 정해졌어. 60도, 30도, 30도. 120도, 60도, 60도밖에 없어. 근데 영준이는 이미 여기서 뭐야? 배각 공식 생각나지? 이 각을 알파라고 놓으면 알파 사인 알파 더하기 알파 더하기 알파 2알파 아니야?
그쵸.
바꿀 수 있어 없어?
있어요.
그러니까 이과생들 확실히 유리한 거라는 거야. 근데 이런 문제까지 다 배제하고 나면은 도형에서 문제 풀 게 별로 없어. 그래서 뭔가 나오긴 나올 거야. 근데 이과생은 무조건 유리한 문제다. 어쩔 수 없다. 따라서 이때는 넓이는 언제다? 각이 무슨 각으로 주어질 때?
특수.
맞아?
네.
자, 두 번째는 넓이가 아니면 지금 이 문제야. 무슨 법칙 쓰는 거야 그냥? 코사인 법칙 쓰는 겁니다.
왜 코사인 법칙 쓰는 거야? 결론은 이거지. 각이 기준이 각이 특수각이냐 아니냐는 거니까. 각이 무슨 각이 아니야?
선.
이 각이 특수각이 아닐 때인 거지. 왜냐면 지금 8분의 1이라는 거 특수각이 아니란 얘기잖아. 동호야, 무슨 말이냐면 이 각이 이 전체가 코사인이 8분의 1이어서 이거에 대한 코사인이 4분의 1이라고 얘기할 수는
없어요.
없죠.
없다는 거야. 무슨 말인지 이해됐어? 아, 16분의 1이라고 얘기할 수는 없는 거지. 2분의 1 곱하니까. 무슨 말인지 알겠어요? 그러니까 지금 뭐는 못 써. 넓이 쪽으로 못 간다는 거야. 중요합니다. 별표 아주 중요해요. 이 그림이 만약에 나오게 되면 기본적으로 여러분이 체크하고 계셔야 될 개념입니다. 자, 여기까지 동의돼요? 자, 그러면 도대체 이 AD의 길이를 우리가 어떻게 찾아야 되냐는 거야. 어떻게 찾아야 돼? 세 변이 4, 5 얼마지? 6으로 주어졌지?
네.
그러면 이 각 아니면 이 각에 대한 또 뭘 찾아? 코사인을 찾는 겁니다. 자, 답지대로 일단 가볼게.
아.
코사인 B를 찾든지 코사인 누구를 찾으라는 거야?
C.
C를 찾아낼 수 있지.
네.
두 번 해가지고.
컨셉 이해돼?
네.
그래서 지금 답지처럼 일단 답 오류 안 나기 위해서 코사인 B 그대로 따라갈게요.
예.
단계가 코사인 B 동의돼?
예.
코사인 B. 자, 코사인 B 어떻게 돼?
코사인 B.
두 배의 B 아닌 옆변이지?
6.
4 곱하기 6 이해됐어요? A, B, C 아니더라도 확인해야지. 그 다음 무슨 제곱?
4
4의 제곱, 6의 제곱 빼기 마주보는 변 5의 제곱이다. 컨셉 이해돼요?
네.
동의돼요?
네.
자, 따라서 코사인 B는 어떻게 돼?
2, 4.
이거 그대로 쓸게요. 2 곱하기 4 곱하기 6 그대로 쓰시고요.
네.
귀 우웅거리네. 4, 4, 6, 6에 빼기 25.
11, 30,
36에서 25 빼면 11.
11, 27, 3,
얼마지? 27. 3, 2, 6, 3, 9, 27. 더 이상 약분될 거 없지?
16,
4, 4, 16분의 얼마다? 9다. 맞아? 그럼 코사인 B가 16분의 얼마지? 다 계산 맞나? 16분의 9인 거 알았지?
네.
그럼 이제 어떻게 돼?
AD 제곱.
이거 놓고 다시 무슨 법칙?
코사인.
코사인 법칙 쓰는 거야. 그러니까 지금 그림을 다시 떼내면 이제 이 점각이 중요한 게 아니라 이 각을 내가 세타라고 했을 때 이거가 코사인이 얼마야?
16,
16분의 9지. 그리고 이쪽 해당 변의 길이가 얼마야?
3분의
3분의 8이고 여기가 4지. 그러니까 선생님은 이쪽으로 가도 아무 지장은 없다는 거야.
네.
저 상관없죠.
둘 중에 하고 싶은 거 하라는 거야. 숫자가 어느 거 간단한지 몰라. 그냥 해. 어차피 다 복잡할 거니까. 컨셉 이해돼?
네.
자, 그럼 어떻게 돼? 이 변의 길이 이제 다시 뭐라고 하면? X라고 하면, 자, 다시 무슨 제곱은? X 4의 제곱.
제곱.
이게 분수에서 좀 식이 깔끔하긴 하네. 그럼 3분의 8의 무슨 제곱? 전체 제곱 마이너스 2배의 4 곱하기 무슨 8?
코사인 별표다. 맞아?
그쵸?
자, 근데 코사인 별표에서 코사인 별표의 값이 얼마죠?
16분의 9.
뭔가 약분되는 게 다 처리될 거야. 자, 그럼 해보면 4, 4, 16, 9분의 8, 8에 64.
16. 64.
자, 16 처리를 합시다. 3, 3은 9, 8, 2, 16, 2, 2 사라지지? 남은 거 4, 4, 10이지? 그럼 16 빼기 12는 얼마야?
4.
4만 남지. 맞아요?
네.
따라서 우리가 찾는 변의 길이는 4와 9분의 64지.
4 더하기.
이거 4도 아니니까 대분수 쓰면 4와 9분의 64. 맞아?
네.
그럼 어쨌든 9분의 9, 4, 36, 64니까 얼마 나와?
대분수 쓰면
9분의 100이 나와. 근데 9분의 100은 답이 아니지.
네.
무슨 제곱이었어?
H.
X제곱이었지. 다행히 루트가 없지. 그래서 x는 얼마다? 3분의 10이다. 동의돼? 자, 이 문제 시험에 많이 나오는 이유는 옛날에 선생님이 이렇게 정리를 해줬습니다. 이거 잘 기억하세요. 각의 이등분선 나왔지?
네.
이거 노트 정리해서 알 수 있어. 이거 대 이거는 이거 대 이거. 이거 기본적으로 알고 있어야 돼. 이해됐어요? 이해돼? 근데 이 내용이 사인 법칙, 코사인 법칙에 등장을 하게 되면 여러분이 생각해야 될 게 뭐냐면 시험 문제 주로 이변의 길이 찾는 게 나온단 말이야. 그럼 이변의 길이 찾는 거를 이거 이용하고 이거 이용할 수 있어. 물론 특수각이어도 이거 가능해 안 가능해? 가능한데 문제가 너무 돌아가 안 돌아가? 뺑뺑 돌아가지. 그러니까 쓰면 안 된다는 거야. 특수각일 때는 뭐 이용해서? 넓이 이용해서 푸는 게 훨씬 간단한 길이다. 이해됐어요? 동의돼?
네.
자, 밑에 문제 또 3번, 4번 풀어봅시다. 자, 힘을 내자, 힘을 내자. 도형.